네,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 주가가 십일월 십팔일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하락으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바로 반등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아직까지는 하방 압력이 좀 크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씨비, 예, 전환사채 이슈 때문에 그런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기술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하락으로 전환됐고, 제가 밑줄을 하나 그어놨잖아요. 여기가 지지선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이평선은 아직까지는 여기 보이시는 이십, 육십, 백이십이 하늘을 향해 있기 때문에 정배열, 예, 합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매수 물량이 이렇게 나와주고 나서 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 매도 물량은 어때요? 제한적이다라는 거예요. 다른 의미로는 뭐냐면 칠만 원, 육만 오천 원에 물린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직까지는 뭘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손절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십이 물량들이 계속 풀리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제가 이날 설명을 드렸는데요. 급락이 나오기 전 십일월 십팔일 날, 네, 십이 폭탄 디 십일월 이십일 후회하지 말고 무조건 필수 시청, 이날 주가 운명 갈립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설명하는지 잠깐 보고 가시죠. 저는 주가가 급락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일단 현재 추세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가 이제 전고점이 돌파되면서 칠만 삼천 원까지 올라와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내일 잘하면은 상한가를 감아줄 수도 있거든요. 내일. 네, 내일 상한가를 감아주고 나서 모레 그냥 이렇게 슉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까지는 상관이 없다. 근데 내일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봤을 때 정석대로, 그래서 십팔 일 날인데 십구 일 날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된다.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뒷부분에 음봉 나오면 무조건 팔아라 라고 제가 일단 설명을 드려요. 근데 음봉이 다음날 바로 떨어졌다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영상을 왜 찍었냐면 십일월 육일 날 사만 원대에 저희가 매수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사만 팔천 원대. 그래서 여기도 잠깐 보시면, 그래서
뭐 길게 볼 필요는 없고 사만 구천육십 원인데 뭐라고 하는지 잠깐만 보시죠. 그러니까 세 번째 돌파해야 되는데 두 번째 돌파가 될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다음은 왠지 두 번째도 돌파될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주가가 급등했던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매도 물량 쏟아지는 날이다 설명을 드려요.
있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정석대로라면 어 근데 매도 물량 쏟아지는 날이라서 일단 조심해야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매도 물량 쏟아지는 게 맞는 날이다, 주의하셔라 라고 제가 이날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서 이틀 정도 올라갔다가 어때요? 네, 급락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좋은 기사가 이렇게 계속 나와요. 계속 나오죠? 얘네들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예요? 시비 물량을 던지기 위해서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뉴스만 보고 투자하신 투자자분들은 지금 주가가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도 저것 때문에 지금 어때요? 계속 물을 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 타면 돼요? 안 돼요? 지금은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시드 많아서 한 주씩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 근데 여기에서 꽤 많은 자금이 물려있으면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언제 팔아야 돼요? 이 음봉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예. 지금은 사람들이 버티고 있거든요. 프로테이지로 하면은 지금 자리가 이십 퍼센트 조금 됐을라나요? 가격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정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제가 매매 기법 하나 공개하고 어디까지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 부에 설명드릴게요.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십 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십이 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십이 년도 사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십이 년도 오월 매매 기록입니다. 또 이거는 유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칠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팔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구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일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십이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일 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십이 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월 삼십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삼만 이천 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삼만 구천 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 차 목표가가 제가 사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오만 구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십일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삼십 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사천이백에서 코스피 오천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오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오만 원에서 십만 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오만 원, 십만 원, 삼십만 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전환가액 했을 때 얘네들이 가져간, 가지고 있었을 때 십이 받았을 때 가격이 만 원 후반대였어요. 만 팔천 원인가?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팔아도 엄청난 이득이기 때문에 끌고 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현재 상황에서 얘네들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느냐가 이제 핵심 포인트잖아요. 자, 일단 대부분 뭐 증권방송이나 이런 데서 얘기하면 물타시라고 하는 가격대가 아마 오만 삼천 원일 거예요. 네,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 다음 주에도 제가 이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 그때 한번 보세요. 제가 뭐라고 하는지. 그래서 오만 삼천 원에서 물을 많이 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디까지 떨어질 걸로 저는 보고 있냐면 여기 보이시는 사만 육천 원까지 보고 있어요. 이 자리. 이 자리가 와야 반등이 나옵니다. 여기에서도 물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그러니까 사만 육천 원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 이유는 여기에서 스탁론 자금을 털어먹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내려와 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오만 삼천 원에서 기술적 반등 분명히 나올 거예요. 조금은 나올 거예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갈 수 있어요. 왜 여기서 물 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다가 그냥 여기까지 좀 올라왔다가 그냥 다시 떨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제가 왜 그렇게 서-, 생각을 하냐면, 자, 여기에서는 지지저항을 한 번, 두 번 맞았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실질적으로 여기가 어때요? 심리적으로 지지선으로 방어라인으로 삼기에 이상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한 번에 여기 백이십에서 모든 이평선을 돌파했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십이 평선에서 멈추지 않아요. 여기 육십이 평선에서 멈추지. 오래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죠. 자, 씨비 전환사채 관련된 이슈 알고 있었고, 그 전에 저희는 사만 육천 원 여기에서 매수했었고, 그리고 이때도 목표가 육만 원, 칠만 원 잡았고, 그리고 떨어지는 것도 사만 육천 원이라고 말하고, 완벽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요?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하고 뭐라고 있냐? 타점 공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사만 육천 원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추매해서 반등이 나오면은 지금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만 삼천 원에서 여기는 충분히 다시 돌파가 될 것 같고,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정도 보고 있어요. 지금 한 이 정도 보고 있거든요. 육만 원 정도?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정도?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이 자리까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 보이시는 육만, 육만 오천 원까지 매도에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에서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릴 거고요. 매도해야 될 자리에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러신 분들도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보유 종목에 대한 분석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